디디 어디 갔어, 디디?
아, 허리 아파. 음, 쟤 씻을걸? 씻고 밥 먹는데.
디 씻고 있어. 이제 씻어? 씻고, 이제 씻고 밥 먹는다고?
나 오늘 안 씻을 건데.
음. 음?
왜?
오늘 안 씻을 거야?
어.
어, 향수라도 뿌리고 가.
나 어차피 남고에서 신경 안 써, 그거.
에휴,
이래서 남고가 좋다니까.
남고라서 신경을 안 쓰는구나. 야, 빠른데?
어, 너 저렇게 빠른 적 처음인데?
약간 그 느낌이야. 내가 가던, 내가 옛날에 가던 루트대로 가는 느낌? 하나, 둘, 오!
어? 다 땄어.
오! 와! 야! 이.
아, 진짜 개지랄이다, 진짜.
이제 다른